자, 보니까요. 이 3차 방정식이 누구를 이 방정식의 해만을 해로 갖는데 보니까 이 방정식을 계산하면 x가 4가 나오고 마이너스 1이 나오죠. 그렇죠. 이렇게 나왔을 때 얘는 3차 방정식인데 근의 종류를 봤더니 4랑 마이너스 1밖에 안 나와. 그 말은 너가 중근이거나 아니면 너가 중근이란 뜻이겠지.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네요. 우리의 이 3차 방정식은 누구일 수도 있고 만약에 얘를 중근으로 가진다면 그때는 x 빼기 4의 제곱이고 또 다른 근은 뭐예요? x 플러스 1이겠지요. 자, 이럴 할 수도 있고, 자, 최고차항의 계수까지 지금 다 맞춰준 상황이야. 아니면 어떻게 될 수도 있다? 얘가 만약에 중근이라면 이때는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x 빼기 4라는 인수를 가질 수도 있겠지. 자, 근데 헷갈리잖아. 1번이 맞을까? 2번이 맞을까? 하다 보니까 문제에서 딱 정해줬네요. 우리 상수항 c 있지? 우리 상수항 c는요, 뭐가 되래요? 양수 되래요. 그럼 전개해 봤을 때 얘가 양수가 나와, 얘가 양수가 나와? 아, 상수항은 얘가 양수가 나오는 거 맞지? 그래서 너는 아니네. 끝난 거죠, 그러면. 자, 그랬을 때 나는 얘를 뭐로 나누고 싶어요? 얘를요, x제곱 빼기 3x 빼기 4로 나누고 싶어요 하는 거네. 호호호호. 너를 누구로 나누자고? 얘로 나누지. 누군데요, 쟤? x 빼기 4, x 플러스 1이잖아. 그럼 곱하기 뭐를 해야 얘가 될까요? 너무 쉽지 않습니까? x 빼기 4가 있으면 되겠네. 이 걔를 qx라 부르자는 거지. 그랬을 때 문제에서는 얼마를 원해요? q10을 원해요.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10을 대입하면은 얼마 나오겠다? 아, 6이 나오겠네. 딱히 고민할 게 없는 문제죠.